코스트코 하면 꼭 추천하는 템들 있지? 오늘은 코스트코 7년 다닌 내가 무조건 쟁여두는 꿀템 두 가지 소분법 알려주려고. 이거 그냥 사면 비싸. 근데 이렇게 한 번씩 쟁여두면 자취생 냉장고가 훨씬 풍성해지는데 어때? 나랑 같이 한번 해볼래? 콜비잭 치즈 907g짜리 통으로 된 거 사왔어. 이거 샌드위치에 넣어도 토스트로 만들어도 정말 맛있잖아. 10,000원 조금 안 되게 주고 샀는데 연질이다 보니 뜯어서 냉장 보관하면 금방 곰팡이가 쓸어. 그래서 수분감은 약간 포기하고 냉동 보관해 줄 거야. 집에 있는 칼 아무거나 써도 좋긴 한데 특히나 빵칼로 썰었을 때가 제일 잘 썰렸어. 이거 썰 때는 슬근슬근 썰면 부스러지거나 이상하게 썰리니까 그냥 힘으로 눌러줘야 돼. 생각보다 쉽다고는 못하겠지만 단단한 치즈가 아니라서 충분히 할 수 있어. 적당한 크기로 썰은 콜비잭은 종이 호일 위에 올려 지퍼백에 보관할 건데 낱개로 소분하니까 간격은 여유 있게 두는 게 좋아. 그래야 가위로 잘랐을 때 편하게 자를 수 있어. 소분할 때마다 느끼지만 종이 호일 없었으면 어쩔 뻔했니. 이게 그냥 아주 요물이야, 요물. 요렇게만 보관하면 또 아쉽잖아? 팬에 치즈 싹 녹여서 토스트에 먹으면 치즈가 눌어서 그게 또 그렇게 맛있거든? 갈아진 거 사는 게 제일 좋긴 한데 통치즈보다 2배 정도 비싸고
와, 씨, 팔 아파. 이래서 갈아진 게 비싼 거였군.
냉동실 공간은 또 너무 적어. 그래서 토스트나 계란 후라이용으로 직접 갈아서 보관할 거야. 갈아놓고 보니
어, 원래 스와 그루미?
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치즈는 공기를 좀 넣어 펼쳐서 냉동해야 바닥을 쳤을 때 적당히 부서져서 바로 조리하기 좋아. 공기 너무 빼면 치즈끼리 뭉쳐서 곤란한 상황을 보게 될 거야.
알고 싶지 않았어, 나도.
소분한 치즈는 날짜 적어 냉동실에 넣고 이제 두 번째, 바질페스토 보관해줄게. 이거 진짜 가성비 갑이야. 700g에 13,000원 정도 주고 샀는데 이거 있으면 샌드위치, 파스타, 샐러드 별거 다 해먹을 수 있어. 보여? 이 꾸덕한 질감? 바질 페스토는 보관기간이 굉장히 짧고 금방 상하기 때문에 얼려둬야 하는데 나는 이런 실리콘 얼음틀을 사용하고 있어. 크기도 생각보다 크고 잘 떨어져서 정말 편하더라고. 샌드위치 할 때 한두 개 정도 사용하고 있고 파스타는 그보다 많이 넣어서 도시락으로 싸가고 있어. 이거 정말 유용한 게 미리미리 해두면 도시락 싸는데도 20분이면 금방이야. 다음엔 또 뭘 알려주지?